경험을 탐험하다. 엠비씨.
송원대학교이기에 가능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철도차량 교육훈련기관 지정. 모든 가능성을 현실로. 송원대학교의 혁신은 계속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 축제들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감염병 확산 우려에 지자체들은 난감하다는 입장입니다. 대한민국 사 대 관광 거점 도시로 선정된 목포시가 낭만 항구로 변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대다수 기업들이 경영난을 겪는 와중에 위기를 기회로 삼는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남의 공직기강 해이가 심각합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음주운전과 회식 사례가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전남 지역 축제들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가을철을 앞두고 감염병 확산 우려에 지자체들의 난감한 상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삼만 명이 찾으며 성황리에 마무리된 해남 미남축제. 나흘 동안 오십삼억 원의 경제 효과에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연출 부문 대상을 받는 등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올해를 해남 방문의 해로 선포한 만큼 두 번째 축제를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된 상황. 해남군은 무대를 중심으로 한 축제 대신 해남의 좋은 음식점 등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소개하는 이른바 랜선 축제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무대 중심이 아니라 해남군 전체가 무대라는 개념으로 모든 음식점이 축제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전남에서 예정돼 있던 지역 축제는 모두 백십오 개. 코로나십구 확산 전에 열린 고흥 굴댕이 축제를 제외하고 현재까지 칠십 개 축제가 취소되거나 연기됐습니다. 하반기 축제 개최 여부를 보류했던 자치단체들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대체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축제를 못하게 되면은 우선 관광객 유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고요. 또 하지만은 또 축제를 개최하면은 우리 주민들의 또 건강상의 불안감도 있고 그래서.
청정지대라는 이미지와 함께 사전 예약제 운영 등을 통해 해수욕장을 찾는 관광객이 증가하는 등 위기를 기회로 맞기도 한 전남. 방역과 관광객 유치 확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하는 지자체들의 아이디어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
지역 관광 거점 도시로 선정된 전남 목포시가 낭만 항구로 변신에 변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항구포차, 밤바다 유람선, 스카이워크 등 가는 곳마다 맛과 멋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입니다.
두 마리 학이 날아오르는 형상을 한 목포대교가 한눈에 보이는 바다 위로 투명 다리가 새로 놓였습니다. 길이 오십사 미터, 높이 십이 미터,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착각이 들게 하는 스카이워크입니다.
글쎄요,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참 신기하고 생소하고 참 멋있네요. 자꾸 오고 싶네.
세 마리의 학이 섬이 됐다는 전설을 간직한 삼학도엔 항구 포차가 지난달 문을 열었습니다. 공모를 거쳐 선정된 열다섯 개 점포가 오후 여섯 시에 개장하는 이곳에선 민어와 홍어, 삼합 등 맛의 도시 상징 음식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펼쳐지는 다양한 공연은 덤입니다.
일흔다섯 가지의 메뉴가 있습니다. 오셔서 바닷가와의 정취와 맛을 느끼며 추억을 만들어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차 옆 부두에서는 두 척의 유람선이 하루 다섯 차례씩 운항하고 육지에서는 해안로를 따라 십이 인승 낭만버스가 오가며 항구의 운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근대 역사 문화의 거리, 해상 케이블카, 춤추는 바다 분수 등과 더불어 새로 더해지는 관광 스토리가 낭만 항구를 찾는 이들에게 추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박영훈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대부분 기업들이 매출 감소와 적자 누적 등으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데요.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금의 위기를 기회로 삼고 있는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일반 카메라 모양의 장비가 손과 손목 부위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무선으로 연결된 노트북에는 엑스선 촬영 때와 동일한 영상이 전송됩니다. 광주의 중소기업이 개발한 이 장비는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에서 확진자 검사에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흉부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검사 대상자의 폐질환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이 접목돼 불과 오 분 만에 판독과 진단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특히 일반 엑스레이 장비와 비교해서 오만 분의 일도 안 되는 피폭량이 나오다 보니 서른두 개 나라에서 장비의 안전성을 인증받았습니다.
쉽고 편하고 안전하게 이라는 슬로건이거든요. 구십칠 년도부터 제가 특허를 내가지고 준비했던 게 초저선량 저피폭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와서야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너지 절감형 이동주택을 제작하고 있는 이 기업은 코로나십구에 대비해 음압 기능을 갖춘 선별진료소를 만들었습니다. 의료진과 환자 사이에 혹시 모를 이 차 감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진료소의 공기 흐름이 완전히 분리된 것입니다. 광주 광산구에 설치된 선별진료소에는 냉난방 장치까지 갖춰져 있지만 비말뿐만 아니라 공기 감염도 차단돼 있습니다. 중국이나 미국 등지에서 대규모 감염 사태가 확산되자 야전병원이 설치되기도 했는데 장소와 시간의 제약이 없는 이동진료소가 대안으로 주목받게 됐습니다.
야전 병원이 움직여서 특수한 목적물에 빨리 쓸 수 있고 거기에 맞게끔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병원 시스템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modular 기술을 통해서 그걸 보급하고자 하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 속에 전 세계가 K방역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 가운데 우수한 기술력을 갖춘 강소기업들의 눈부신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계상입니다.
목포 남항에 조성 중인 친환경 선박단지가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백오십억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지난 사월 전기 추진 차도선 제작소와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 사업을 시작한 목포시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백오십억 원을 투입해 친환경 연료 사용 차도선 개발과 운용 인프라 설계를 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해양수산부, 전남도와 함께 친환경 선박 혼합연료 기술 개발과 해상시험장 구축에 나서는 한편 규제 자유특구 지정 신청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안군수가 공직기강 해이가 도를 넘어서고 있다고 직격탄을 날리며 엄포를 놨지만 그뿐이었습니다. 음주운전의 소극적인 행정으로 뒷말이 나오고 있는데 비단 무안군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공직사회 신뢰가 또다시 추락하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안군의 한 도로, 지난 이십삼 일 오전 일곱 시쯤 차량이 인도 위에 세워져 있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차 안에 자고 있던 남성을 음주 측정했더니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육일 퍼센트, 면허 정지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남성은 무안군청 칠 급 직원 A씨. 경찰 조사에서 전날 밤 회식을 했다고 진술했고 간부 공무원을 포함해 여섯 명이 함께 술을 마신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술을 그렇게 거의 못 마신대요, 사실은.
못 먹는 사람이 여기 갔으면은 과장님 주재로 그러면 회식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과장님 주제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이야기가 아직 확실하게.
무안군수가 회식 금지령을 내리고 음주운전, 업무 소홀 등에 대해 고강도 감찰을 지시한 지 열흘 만의 일입니다. 또 무단으로 지어진 대형 옹벽이 무너지고 불법 증축 행위가 이루어진 사실을 인지하고도 아무런 조치를 내리지 않는 등 소극적 행정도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전직 군청 공무원의 가족이 운영 중인 시설이어서 뒷말도 나왔습니다. 한편 장흥군에서는 지난 이십일 일 이장과 공무원 등 육십여 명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지침을 어기고 대낮 술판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공무원은 여성 직원까지 술자리에 대동했고 유흥주점의 전자출입명부 작성도 건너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민들에게는 자제하라 했던 골프와 소모임, 회식과 술자리를 공무원은 버젓이 이어가고 심지어 음주운전까지 하는 등 공직기강 확립이 공염불에 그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
이웃의 분신 시도를 막다 삼 도 화상을 입은 사십 대가 보건복지부에 의상자 신청을 했습니다. 의사상자 제도는 시행된 지 육십 년이 지났지만 전남 지역의 신청 건수는 많지 않습니다. 김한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일 함평군 월야면의 한 도로에서 신축 아파트 공사로 일조권과 소음 피해를 호소하던 마흔아홉 살 A씨가 분신을 시도했습니다. A씨가 온몸에 휘발유를 끼얹는 모습을 본 이웃 김종남 씨. 자신의 몸에도 휘발유가 묻은 상태에서 분신을 만류하다 결국 A씨와 김 씨 모두 화상을 입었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진 A씨는 결국 숨졌고 김 씨도 전신 삼십 퍼센트 정도의 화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을 들은 친척들은 지난 이십일 보건복지부에 의상자 지정을 신청했습니다.
현재 이제 치료 중인데 지금 이식 수술, 수술도 했습니다. 다리에 있는 표피를 갖다 이식 수술하고 또 조대병원에서 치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사상자 제도는 자신의 직무가 아님에도 타인을 구하려다 숨지거나 다친 사람에게 국가가 보상금과 의료급여 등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아이들만 탄 차량이 내리막길을 굴러오는 것을 몸으로 막다 다친 진도군의 오십 대 공무원이 의상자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전남 지역에서 의사상자 신청은 모두 두 건.
이러한 일이 거의 금년에 이제 한 건 이제 억제 칠월 이십일 날 올렸고 그 전에는 뭐 기각되거나 그런 거는 못 봤습니다. 현재까지는 저희 도에서는요.
의사상자 제도가 시행된 지는 육십 년, 전남 지역의 대상자는 사십 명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홍보 부족 등으로 의사상자 제도가 있다는 것 자체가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보통의 사람은 잘 모르잖아요. 저도 사실은 담당이기 전에는 이런 제도가 있는지 잘 몰랐고요.
전라남도는 경찰과 소방 등 유관기관과 협의해 의사상자 제도에 대한 홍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뉴스 김한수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제도 개선을 위한 토론회가 전남도의회에서 열렸습니다. 최연주 전남도의원 주재로 열린 토론회에는 박창진 전 대한항공 사무장과 전남노동권익센터 직장 갑질을 겪은 노동자 등이 참석해 전남 지역 직장 괴롭힘 실태를 진단하고 제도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토론회에서 지적된 전남 지역 직장 괴롭힘의 특징으로는 기업보다는 지자체 등 공공기관에서 부당 지시와 모욕 등 사례가 많았습니다. 뉴스와 인물입니다. 오늘은 이른바 대한항공 땅콩 회항 사건을 폭로하며 직장 내 갑질 문제를 제기한 박창진 정의당 갑질근절 특별위원장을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책을 출간하셨더라고요.
네, 네,
플라이백이라는 책인데 직장 내 갑질 문제를 이야기한 책인가요?
네.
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바로 그 사건, 땅콩회항 사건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땅콩회항 사건이 어떻게 해서 발생이 됐고 그 전후에 어떤 인과관계가 있었는지, 또 우리 사회의 막강 갑으로 존재하고 있는 수많은 기득권들이 어떤 행태를 보이는지에 대한 얘기를 담고 있고요. 아울러 그 속에서 우리 약자들, 을들이 어떻게 투쟁해 나가고 있고 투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에, 참담한 얘기자 또 우리에게 희망을 줄 수 있고 또 우리가 왜 변해야 되는지 보여주는 의미를 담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 책입니다. 네.
네, 지난 총선에도 출마를 하셨고 또 지금도 갑질근절 특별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신데 정치에 입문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실까요?
네. 음, 일단 그 저에게는 시련이었던 땅콩회항 사건이라는 것이 우리 사회에 대한 새로운 자각을 저에게 하는 계기를 만들었고요. 그 자각 속에서 우리 을들이 세력화가 되어 있지 못하고 또 특히 정치적인 역량에 있어서 어떤 지원이나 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구조에 포함이 못 되다 보니 을들이 영원한 을로 남는 이 사회의 모습을 보게 됐고, 그 속에서 이제 특히 우리 고 노회찬 의원님이 예, 저의 행보에 함께 해주시는 그 정치적 활동을 보면서 아, 저런 정치인이 돼야 되겠다, 닮고 싶다, 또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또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정치적 역량을 키워보자 해서 정의당의 국회 비례대표로 이번 총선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예.
갑질근절 특별위원장으로 활동하시면서 직장 내 갑질 피해자들을 많이 만나보셨는데 우리 사회가 발전하고 있음에도 이런 직장 내 갑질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의 이런 갑질 사건의 피해자들 혹은 뭐 성희롱 사건의 피해자들이 동일하게 반복하는 네 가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제일 첫 번째가 그 누구도 이 일에 관심이 없다. 두 번째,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다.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아, 마지막으로 어, 극단적인 선택을 내가 할 수밖에 없구나 라는 비극적인 얘기까지 나오게 되는데요. 이 네 가지 말의 시사점이 우리 사회가 어떤 갑질의 피해, 피해자라든지 내 권리에 침해를 당한 사람들이 버텨나갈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 사회를 향해서 저 같은 사람들이 우리 사회 구조가 바뀌어야 되고 시스템을 새로 정비해야만 우리 사회가 새로운 단계로 도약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는 그런 활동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직장 내 갑질 근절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네, 책도 이제 계속해서 집필을 지금 준비, 또 다른 이야기로 준비하고 있고요. 아, 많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아, 제 얘기, 제 얘기 속에 묻어있는 우리 사회의 모순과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강연이라든지 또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걸 끊임없이 개발하고 활동할 예정이고요. 아울러 정의당 내에서 정의당 갑질 근절 특별위원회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수많은 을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런 행동을 또 정치적인 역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의당 박창진 갑질 근절 특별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 김승남 의원은 해양 쓰레기의 효율적인 처리를 위해 권역별 해양 쓰레기 처리 시설을 동시에 설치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김 의원은 연간 발생하는 십사만 오천 톤가량의 해양 쓰레기를 처리하기는 현재 방식으로는 불가능하다며 특별관리해역 이외에도 함평만과 득량만, 여자만 등에도 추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 김회재 의원은 국가산단 입주기업의 지역인재 채용을 의무화하는 산단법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지역대학 졸업생의 취업난을 극복하고 지역인재 육성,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김 의원은 밝혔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또래와 함께 건강한 문화를 만들고 함께 성장하는 능력을 갖춘 민주시민 육성에 기여하기 위한 또래 상담 지도교사 양성교육을 실시합니다. 또래 상담이란 일정한 훈련을 받은 청소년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려움을 호소하는 또래를 지지하고 지원하는 것으로 전남에서는 올해 사백육십일 개 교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해남군이 이천이십 년 기본형 공익직불제 신청 접수 결과 관내 만 사천삼백여 농가가 이만 구천 헥타르를 신청했습니다. 직불금은 오는 십일월부터 지급되고 해남군은 시월 말까지 농업의 소득 삼천칠백만 원 이상, 지급 대상 농지 중복 신청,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 분할한 경우 등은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오늘 목포 전남 지역은 오전까지 흐리거나 비가 내리다 낮부터 점차 개겠습니다. 목포의 낮 기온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며 한낮에는 후텁지근하겠는데요. 현재 장흥과 영암, 함평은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함평과 장흥은 아침 기온 이십사 도로 시작해서 낮 기온은 삼십 도까지 오르겠고요. 영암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며 매우 덥겠습니다. 볕이 뜨거운 한낮에는 외출을 삼가고 외출 시에는 물을 자주 마셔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 보시면 목포 전남 지역은 대체로 흐리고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오늘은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 오전까지는 흐리거나 비가 오다가 차차 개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함평과 무안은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락가락하는 가운데 기온은 함평 이십사 도, 무안은 이십삼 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함평과 무안 삼십 도까지 오르며 매우 덥겠습니다. 아침 기온 강진과 장흥 이십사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이십구에서 삼십 도 분포로 역시 한낮에는 야외 활동을 가급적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흑산도, 홍도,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은 이십오 도, 물결은 최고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서해 남부와 남해 서부 해상의 물결은 일 미터 이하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사 분입니다. 당분간 비 소식이 없는 대신 삼십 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자 주는 골드 스파인 리조트 모험과 스릴 시원한 여름 가자 삼백육십오 일 즐거운 초특급 액션 버라이어티 워터파크 가자 가자 go 주는 골드 스파인 리조트.
대한항공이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도입한 새로운 기종을 소개합니다. 대한항공 최초의 카드 탄생. 대한항공 카드.
안녕하세요. 표양고등학교 이 학년 정태준입니다. 제가 시사에 관심이 많아서 토론도 잘 하는데 인간에게 남는 거는 무엇인가? 그런 건 시험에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시험 칠 땐 조금 모르면 삼 번, 아예 모르면 사 번 해가지고 찍는데 망했네. 저는 객관식보다는 서술형이 강한 편입니다. <laughs> 엄마 아빠 아들로서 지금까지 담배 안 핀 거? 저는 담배는 피지 않아요. <laughs> 제 몸은 소중하니까. 담배는 노답, 나는 노담. 보건복지부.
잠시 후 좌충우돌 만국유람기 스페셜을 보내드립니다.